노안 증상은 빠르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부터 조금씩 느끼기 시작하시는데요.
후반부터 와요?
안녕하세요. 세란병원 안과센터 센터장 김주연입니다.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물어보시는 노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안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우리 눈이 가지고 있는 조절력이 조금씩 약해지면서 초점 잡기 어려워지는 현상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눈 주변에 이렇게 작은 근육들이 눈 속에 있어서 근육들이 힘을 줬다 뺐다 하면서 카메라의 렌즈 역할하는 수정체의 두께 조절, 그리고 또 앞에 이제 빛 조절을 하게 되는 이제 애기 동자가 있어서 그 부분들이 같이 이제 협력을 해서 물체 초점을 잡게 되는데요. 이제 특히나 이제 근육 기능이 좀 약해지고 수정체가 조절력이 조금씩 떨어지면서 특히나 우리가 눈에 힘을 줘서 보게 되는 가까운 글씨, 근거리 작업부터 이제 어려움이 느껴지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노안 증상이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똑같이 핸드폰이나 책을 보게 되면 덜 보이는 증상, 거리를 이렇게 조금씩 떨어뜨려야지만 선명하게 보이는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노안 증상은 이제 빠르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부터 조금씩 느끼기 시작하시는데요.
후반부터 와요?
네, 삼십 대 후반부터, 저도 삼십 대 후반부터 저희 아들이 엄마 이거 좀 보세요 하고 핸드폰을 내미는데 잠깐만 하고서 이렇게 약간씩 조금씩 떨어뜨려서 보기 시작했거든요. 꼭 삼십 대 후반부터 돋보기를 쓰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때부터 조금씩 이전만 못하다라고 느끼시는 게 이상한 현상은 아니다라는 말씀이고요. 노안 증상이 계단 내려가듯이 뚝 뚝 떨어지는 시기가 몇 번 오기 때문에 어제까지는 보였는데 어, 오늘부터 좀 안 보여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시력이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시는 경우들을 많이 보거든요.
노안이 너무 심해서 이제 생활이 좀 어렵다 할 경우에 그러면 어떤 치료 방법이 교수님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부족해진 조절을 도와주는 제일 쉬운 방법은 돋보기 착용, 또 안경 착용을 하면서 교정을 해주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수술적으로 치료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이제 라식이나 라섹 수술처럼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각막의 모양을 변화시켜서, 내지는 각막에 이제 투명한 링 같은 거를 삽입을 하면서 이제 조절력을 변화시켜서 노안을 교정하는 수술 방법도 있고요. 노안 백내장 수술이라고 하죠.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을 해서 노안을 교정하는 방식의 수술이 사실 지금은 훨씬 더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노안 교정 인공수정체 수술이다라고 했을 때 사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사실 시력이 떨어지지 않은 어, 깨끗한 수정체, 아직 교정 시력이 잘 나오는 수정체를 제거하면서까지 이거를 인공수정체로, 다초점 수정체로 교환하는 수술은 사실은 권유드리지는 않아요. 의사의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백내장이나 시력 저하에 질병이 있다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요. 그래서 시력을 충분히 저하시키는 백내장이 있는 경우에 이 백내장을 같이 치료를 하면서 노안 교정 목적으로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하는 거는 이제 보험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또 뭐해?
아, 뭐? 응?
혹시 그 광고 보셨어요?
여보.
차화연 씨 나온?
어, 네. 그 <laughs> 남편분을 안마 의자에 앉아 계시는 남편분을 막 잘못, 네, 다른 분을.
다른
<laughs> 네.
아, 실제 그러면 백내장이 심하면 그런 증상들이 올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있습니다. 광고에서는 이제 노안이 주로 근거리 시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제일 첫 번째로 제일 많이 나타나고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증상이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남편 얼굴을 같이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까지 해서 같이 그 광고에서 많이들 이제 알게 되신 것 같아요. 네.
남편을 못 알아볼 정도의 백내장은 수술을 하는 게.
네, 하시는 게 맞습니다. <laughs> 세란병원에서 하세요. <laughs> 네.